1라운드 대결 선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가 나왔나요? 누가 나왔나요? 커피콩은 김대진과 박창규예요.
어!
와, 김대진이 나왔습니다.
일단 김대진 선수가 <laughs> 지금 일단은 뭐 평소에 연습하던 것보다 기량이 지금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먼저 선봉으로 내지 않았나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 생각에 약간 동의하는 게 원래 제가 알기로는 김응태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알고 있었어요.
네.
커피콩 쪽에서는. 그런데 오늘 김대진 선수의 플레이가 거의 뭐 평상시보다 한 200배 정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나가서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에서 이겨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렇지. 이제 보통은 이제 7, 8위 랭크가 돼 있다가
네.
네.
오늘 경기에서는 4위, 그리고 아까 전에는 3위까지 하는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이제 김대진 선수가 지금 광산을 또 첫 트랙인데 광산을 잘해요 또.
네.
네, 제가 또 예전에 김대진 선수도 저희 클랜이라서 잘 알아요. 광산을 잘하는 선수예요.
오. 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1라운드 대결 출발하겠습니다.
광산.
2세트 1라운드 대결. 진짜 잘해.
네, 잘해요.
근데 조금만 잘하는 선수 있으면 맨날 뭐 본인이 키웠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김대진? 오.
아예 키웠다고는 안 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근데 중요한 건 박창규 선수도 만만히 볼 선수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이겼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재능러다. 그리고 이런 선수들이 1대1 할 때 그 센스를 발휘하기가 진짜 좋거든요.
네. 오.
그리고 광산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나더라도 살짝 사고 나는 거랑 크게 사고 나는 거랑 진짜 이런 식으로 제가 방금 말했던 것처럼
아우!
네.
살짝 사고가 나면 따라갈 수는 있는데
네.
그나마.
크게 나면은 뭐 따라가기 힘들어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R키 안 눌렀고 번지는 안 했어요. 그리고 김대진 선수가 지금 플레이 보니까 조금 조금씩 라인을 좀 크게 가져갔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단 멀지 않아요.
네.
아!
아, 끝났어요. 이건 뭐 사실 끝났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끝났어요.
제가 좀 성급하게 말씀드렸네요.
이거는 이기면은 네, 이거는 네, 이건 절대 못 이겨요.
네, 끝났어요.
이길 수가 없어요.
광산이 이게 매력이죠.
왜냐면 제가 광산을 그 누구보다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네.
아, 예?
광산에 대해서 잘 안다고요.
그렇죠.
잘 알고 있잖아요, 제가.
잘 한다고.
잘 안다고요.
아,
안다고요. 하는 게
네, 잘
안다고요?
아니라.
알고 있다고요.
오케이.
예.
네, 제가 잘 알고 있는데요. 뭐, 우승해본 적 있습니까?
네. 아예 없는데 <laughs> 그 김대겸
네.
우승해본 적 있어요?
해설위원님보다는 잘해요.
우승해본 적 없잖아요.
그래요. 2005년도에 우승했잖아요.
자, 김대진 벨트 갈아타기도 안 해요.
2005년도에.
얼마나 안정적입니까?
네, 그냥 가잖아요.
네.
이렇게 해야 돼요, 광산은.
네, 바로 들어가서 이제 마무리.
근데 아무튼 결론은 김대진 선수가 지금 선봉에 나서 1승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어제 약간 배성빈 선수처럼 올킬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 우와. 네, 1세트 1라운드 대결 선봉이 준비가 됐습니다. 선봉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봉이 누군가요? 커피콩은 김대진이 나왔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전 예상하지 못했었는데 이은택 선수가 지난 경기에 나와서 더블 킬을 해줬었거든요.
김대진과 이은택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신감 있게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에서 먼저 나오네요, 이은택 선수가.
그렇죠. 저 반대로 커피콩 팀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에서 김대진 선수 외에는 승리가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네, 거의 지금 지면서 일방적으로 끌려갔거든요.
일단 뭐 김대진 선수가 일단 지난주에 이제 승리도 했고 하기 때문에 일단 먼저 선봉으로 나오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하고요.
네.
되게 깔끔한 주행으로 하면서 승리했다기보다 그때 김대진 선수랑 막 몸싸움으로 막 하면서 그렇죠.
살짝 네, 운이 좋았죠.
박창규 선수가 그냥 뭐 이렇게 번지하면서 조금
네,
네.
상황이 이상했었거든요.
맞아요.
오.
그런 것들이 역시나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에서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도 끝까지 눈을 떼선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항상 이 바뀌는 김태관 해설위원에게 좀 칭찬의 메시지가 나오고 다음 방송에서는 머리 염색까지 하고 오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네,
오!
나왔습니다. 네.
확인.
1라운드 대결 바로 출발하죠. 패자는 2세트 1라운드 경기입니다. 김대진 선수, 이은택 선수의 경기.
많은 선수들이 선호하는 파라곤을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은 아무래도 부스터가 여유롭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파라곤이 더 낫다라는 평가가 있는데 김대진 선수의 멘티스는 좀 의외일 수 있겠죠.
네.
일단 뭐 그래도 1대1이기 때문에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나요. 1대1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부스 최대한 많이 모아가서 같이 사고 났을 때 빨리 도망가자. 약간 이런 작전일 수도 있어요.
광고는 이게 자연 뭔가 몸싸움보다는 대형 사고, 이거 아예 스탑.
와, 이런 스탑은 조금 와, 그럼요.
야, 심리전 이거 아이템전에서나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요 정도는
네.
맞아요.
이런 속도감은 아이템전에서밖에 안 나와요.
그렇죠.
야, 근데 스피드전에서 이 정도 100km도 안 되는 속도가 나오네요.
네.
근데 광산은 중요한 게 뭐냐면 아, 직구!
급감하더니.
와!
오!
이거는 조금 무리수인데요.
이건 준비해온 전략인 것 같아요.
네.
예.
왜냐하면 이게 본인이 그냥 순간적으로 한 판단이면은 라인이 꼬일 수가 있는데 굉장히 무난하게 짚고 꽂았거든요.
네.
부서가 많다 보니까 아마 직구를 꼽은 것 같아요.
어?
이런 전략을 준비해왔지만 이은택 선수가 당황하지 않고 무난하게 갔기 때문에 이거 붙어갑니다. 광고에서 이렇게까지 붙어간 적이 있었나요?
네.
근데 광산은 일단은 1등이 유리하기 때문에 좀 빨리
아,
좁은
공략해야 돼요.
이거!
인코스!
길. 자, 코스.
아,
자, 내리지 않고 있어요.
이은택 선수의 블로킹
감속!
이은택.
있었지만 라인은 김대진도 나쁘지
마지막 인코스!
제발 마지막,
않거든요.
드리프트!
마지막, 마지막,
아!
아, 벨트 못 탔어요.
마지막. 여기서 못 탔어요.
부딪혀!
벨트 못 타라.
와! 오!
김대진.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마지막에 일단은 이은택 선수는 벨트를 못 탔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김대진 선수는 벨트를 탔는데 나무에 그 나무가 아니죠.
와. 네. 예, 벨트 타는 벽과 예, 예.
벽이죠. 벽이 그대로 팍 이렇게 막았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벽에 쿵하고
진짜 저벽에.
1세트 1라운드 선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봉은요, 김수호 대 김대진이네요. 김대진 선수를 올려보냈습니다.
아, 이게 사전에 제가 약간의 인터뷰를 해봤을 때는 김승태 선수가 혹시나 1세트 이기면은 본인이 먼저 나와서 다시 한번 all kill도 노려보겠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1세트를 패배한 상황이기 때문에 광고에서 나오기에는 약간 부담감이 있죠.
네.
이게 뭐 김대진 선수는 광고하면 김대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김대진 선수를 바로 올려보내면서 1라운드 대결 기다리고 있는데 우선 아쉽게 패배한 차탄 소년단이기 때문에 이번 세트 무슨 일이 있어도 가져와야 된다. 2대0 되면 끝나요.
김대진 선수는 광고 무적이에요.
네.
광고 전승이에요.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다 이겼어요.
맞아요. 다 이겼어요.
네.
예.
물론 랠리 가면 패배하긴 하지만,
어?
<laughs>
물론 랠리 하지만 중요한 건 광고에서는 이기고 들어간다. 이건 진짜 큰 의미 아닙니까?
네.
첫 경기 따는 게
그렇죠.
아, 원래 버카로 나온 상황이었었는데 버카가 아니고
중요하죠.
버카 아니 광고왕.
이제는 어떻게 해서든 이겨야 돼요.
네.
광왕 뭐 어찌됐든 광고에서 무조건 이기는 카드.
예. 진짜 황제가 돼야죠. 그런 거 보여줘야죠.
결승까지 올스타전 가려면 네, 익스는 김택환이죠.
제가 익스에서 잘하듯이 광산에서 뭐 탑이 되는 거죠. 그럼요.
예, 정말 대회 나가서 진짜 한 라운드 거기서 좀 우승한 거 가지고 좀 막 여기 아직도 지금 회자가
테칸 프레스.
진짜 네, 진짜 힘듭니다 이제.
되고 있잖아요. 네, 1라운드 대결 시작됐습니다.
<laughs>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이에요.
근데 김대진 선수도 오랫동안 김택환 해설처럼 우려 먹으려면 한 번 정도 더 이겨도 되지 않겠습니까?
네,
세 번은 이겨야죠. 그래야 우려 먹지 않겠어요?
그럼요. 맞아요.
김대진 선수가 지금 여기서는 지는 모습 거의 보이지 않았거든요.
김대진 선수의 완벽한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은 아니었어요.
네.
하지만 완벽한 몸싸움이 있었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김대진 선수가 한 방을 또 잘 노려요.
먹이를 노리는 맹수 같아요.
자, 인코스. 자, 일단은 살짝 빗나갔고요.
김수호 선수 해줘야죠. 아, 많이 미안할 거거든요.
다시.
이거 1세트에서 약간 미안한 마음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건 아예 이렇게 준비하고 나왔네요.
또 지금 오. 아, 아예 준비했네. 맞아요.
그래서 멘티스 타는 것 같아요.
네.
아.
파라곤이나 사실 다른 카트바디가 아니고 멘티스를 타면서 아예 이 상황에서 직진으로 가기 위해서 멘티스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 조금 아쉬운 건 뭐냐면 조금만 더 달라붙었다면 큰 그림 나올 수 있었죠.
네, 김대진.
근데 그게 왜 되냐면 거기서 잠깐 놓쳐도 이렇게 직선 구간에서 멘티스가 그 자신감이 있는 거거든요.
네.
김대진 선수가 생각보다 많이 영리한데요?
와, 전략인데요, 이거?
잘 타요.
어?
와, 김수호 선수 계속 실수가 나죠, 지금.
잘 탑니다. 차이 벌어져요. 네, 지금 말리겠는데요.
자, 마지막에 설마 또 부딪혀?
사고, 아, 김수호 선수가.
오히려 거꾸로.
아! 와, 이렇게 되면 김대진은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의 황제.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어요.
네.
아니, 광고의 전설은 김대겸인데요.
와, 예.
광고의 전설은 김대겸인데 이제는 김대진으로 바뀌어요.
이어받았어요. 네.
김대산.
와.
이게 뭔가 있나요? 저는.